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바스템 해바라기 샤워수전 연결호스로 더욱 편안한 샤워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튼튼한 60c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브카 퍼퓸 바디워시 우디머스크. 향긋한 샤워를 돕는 1L 대용량 바디워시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0% 할인가로 기분 좋은 우디머스크 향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부드러운 감촉의 헤리티지 호텔 수건 10개가 특별 할인가에 40수 코마사로 제작되어 흡수력과 부드러움을 자랑합니다. 깨끗한 화이트 색상으로 욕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연출해보세요. 19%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상쾌함을 선물하는 동국제약 덴트릭스 크러쉬 농축 가글. 입냄새 걱정 없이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고급 방수 패브릭 샤워 커튼으로 욕실을 더욱 쾌적하게 41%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양측 자기흡인 기능으로 공간 분리도 완벽. 베이지 컬러로 은은한